경운기 마늘 파종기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010-4412-5383. 판매물품 경운기 마늘 파종기 판매합니다. 장비위치 충남 금산. 판매자 금산종합농기계 이경태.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사용 횟수가 적어 깨끗합니다. 마늘 파종기 잘 사용하고 잘 보관해둔 파종기입니다. 작동 잘 됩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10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4412-5383. 마늘 농사에서 다른 종류로 변경하여 판매합니다. 시동 잘 걸리고 마늘 파종 아주 잘됩니다. 전지역 택배 가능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